앵글이 맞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카메라 들고 지금 이 차 찍는 것 같은데, 제가 거의 한 이월 달에 타이푼님 차 겨울에 파카 입고 찍었던 기억이 마지막인데, 한여름에 또 영상 찍네요. 너무 제가 그 육 개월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좀 제반적인 여건이 안 돼서 부득이하게 좀 촬영을 못했고, 오늘 제가 슈파님이 여기 이제 김해에 세븐모터스, 세븐모터스 캠핑카 촬영 오신다고 해서 따라왔어요. 나도 좀 데려가라 그래서. 그래서 저는 사실 캠핑카 리뷰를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았는데 버스 기반 캠핑카는 처음이에요. 오늘 세븐모터스에서 만든 카운티, 카운티 기반이에요. 카운티 기반 버스로 제작한 캠핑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뭐 리뷰, 전문 리뷰어가 아니고 제가 실제 일 톤 기반의 캠핑카를 타는 입장에서 그 시선에서 뭐 보고, 아, 요런 게 다르다, 요런 게 다르다, 뭐 그 정도, 어, 그 정도로만 이제 정보 제공을 하니까 차량에 대해서 구입을 원하시거나 고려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자세한 정보는 회사를 통해서 정보를 습득을 하시고 차량을 구매하시는데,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차량 외관은 뭐 흔히 볼 수 있는 미니버스죠. 뉴 카운티 기반이고, 뭐 외관에서는 사실 일 톤 기반이나 뭐 웬만한 캠핑카들은 딱 겉에서 봐도 아, 나는 캠핑카예요 하고 티가 나는데, 버스 기반 같은 경우는 뭐 자세하게 뭐 저런 위에 이제 루프 같은데 뭐 태양광이라든지 측면에 이제 요런 창문 요런 거를 유심히 보지 않으면 뭐 이게 캠핑카인지 버스인지 어 시야적으로 이렇게 크게 확 와닿진 않아요. 요즘에 여름 같은 경우는 어디 캠핑카 가면 무조건 캠핑카 좀 빼라고 하는데, 요 버스는 그래도 스텔스 모드가 조금 더 용이할 것 같아요. 외관은 크게 순정 차량하고는 다른 점은 없어요. 뭐 지금 보면은 벤트 있는 거 보니까 이쪽에 아마 전기실이나 냉장고가 위치되어 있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 캠핑카 아, 하탈 도어가 돼 있고, 요거 측면 같은 경우는 보니까 음, 요거는 외부 수전, 외부 수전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이렇게 껴서 이렇게 돌려서 쓰는 그런 외부 수전이에요. 그리고 지금 얘는 보니까 아, 따로 발판은 없네. 워낙에 지금 지상에서 이게 올라가는데 높은 편이 아니어서 따로 발판은 없고, 요거는 아마 오수통인 것 같아요. 요거 오수통인데 보니까 어, 요거는 이제 전동 드레인, 전동 드레인으로 돼 있고, 오수통은 요 정도 사이즈면 한 백, 백 리터 정도 되는 것 같고, 측면은 지금 창이 하나, 둘 그렇게 돼 있고, 상부에는 태양광 패널이 널찍하게 요만큼 돼 있으면 아마 천 와트에서 천이백 와트 정도 맞을 거야. 어. 뒤에는 이거 전기, 전기 코드 그림, 번개 그림이니까 어, 얘는 어, 이, 얘는 한전을 꽂아서 충전하는 거, 얘는 한전을 꽂아서 쓰는 거. 특이하네. 저는 이거밖에 없거든요. 근데 얘는 밖에서 전기 코드 꽂아서 쓸 수 있는, 야, 이거 유에스비도 있네. 십이 볼트 유에스비 이백이십 볼트. 캠핑카 리뷰하면서 외부에 이백이십 볼트 유에스비 달려있는 건 또 처음 봤어. 그리고 뒤에는 청수, 요건 수도 그림이니까 청수는 버스 같은 경우는 아마 삼백 리터 정도는 될 거예요. 뒤에서 딱 보면은, 뒤에서 딱 보면 어, 이거는 그냥, 어, 미니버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토매틱 유로 식스. 사실 거의 카운티 요 차를 선택을 하시는데 이제 수동이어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사실 버스 캠핑카 자체를 처음 보지만 오토 있다는 거는 저도 오늘 깜짝 놀랐어요. 그 후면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어, 적재함인데 솔직히 저는 일 톤 제 차 타잖아요. 제 차보다는 적재함이 그렇게 넓진 않아. 저는 뭐 좌우로 뚫려가지고 적재함이 넓은데, 이거는 지금 적재함이 가로 세로 한 천삼백, 천삼백, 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부분은 아까 말씀하시는데 요게 이제 서비스 도어, 요 안에 이제 기기, 요쪽에 아마 전기 기계실일 것 같고, 여기는 여기가 물을 넣으니까 여기 아마 청수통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웬만한 캠핑 용품들 싣고 다니는데 전혀, 어, 부족함 없이, 어, 적재 공간은 돼 있어요. 운전석 쪽을 보면 요게 이쪽에 측면에 벤트가 크게 있어서 뭔가 그랬더니 이게 에어컨. 요거 에어컨인데 사실 요즘에 여름이잖아요. 저는 사실 요즘에 이 가정용 에어컨 달려있는 차들 보면 너무 부러워. 저는 이제 그냥 디씨 에어컨을 쓰는데 확실히 이 가정용 에어컨을 쓰는 차들이 조용하고 냉방 효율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세븐모터스는 지금 보니까 음, 가정용 에어컨을 적용을 하셨고, 후면 같은 경우도 보면은, 어, 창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후면은 아마 침상일 건데 침상에, 어, 좀 넓은 창이 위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앞쪽은 거실 공간이겠죠. 거실 공간은 순정창을 그대로 활용하신 것 같아요. 딱 봐도. 그리고 또 좋은 게 썬팅! 썬팅이 돼 있으니까 이게 안에 지금 불 켜져 있는데 안에서 뭐 하는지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이거는 진짜 좋다. 사실 저희는 낮에도 이게 안에가 훤히 보이니까 무조건 다 이게 막아놓는데, 어, 이 차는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에 요거는 화장실 공간, 여기가 이제 욕실일 거예요. 욕실이어서 아래쪽에 카트리지 자리가 있고, 요거는 아마 뭐 요소수나, 어, 이런 이제 주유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운전석 이렇게 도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버스 캠핑카를 처음 보는데, 뭐 물론 이제 뭐 캠핑을 나가거나 이런 필드에서 많이 보지만, 이제 실제 회사에 와서 처음 보지만 그냥 보고 느낀 거는, 제가 사실 요즘에 여름에 제 캠핑카를 타고 다니면서 느끼는 게, 아, 너무 눈치가 보여. 근데 이 버스 캠핑카는 스텔스 모드가 좀 장점일 것 같아. 어, 외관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별도의 계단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요건 좀 인상적이다. 자, 내부 같은 경우는 지금 신발 놓을 수 있는 그 공간도 제 차보다는 훨씬 넓어요. 저는 사실 성인 신발 두 개 놓으면 자리가 없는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 한 세 명 정도 신발 놓을 수 있고, 높이 같은 경우도 상당히 높게 돼 있고, 지금 입구 이런 마감도 보니까 약간 스텐이랑 이런 불 들어오는 걸로 마감도 상당히 좀 깔끔하게 디테일한 부분까지 잘 하신 것 같아요. 내부 같은 경우 한번 보시면 역시 A클래스죠. 이런 이제 미니버스 기반 캠핑카는 이제 A클래스라고 해서 벙커가 따로 없고, 운전석에서 바로 거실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익숙한 레이아웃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어, 왼쪽 같은 경우 화장실, 오른쪽 주방, 두 이제 후면 같은 경우는 침상 이렇게 돼 있고, 어, 지상고는 좀 낮아요. 제가 이거 살짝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키가 백팔십삼인데 제가 허리를 완전히 딱 피면은 머리가 다. 요거는 제가 봤을 때 키가 한 백팔십 정도 되시는 분들한테 딱 맞을 것 같아요. 요거는 조금 아쉽다. 지상고가 좀 낮은 거.
You can see straight through my life. Oh, there's something in my chest that I can't hide. When feelings get involved, I'm terrified. 'Cause I've been here before and said goodbye. Oh, I, I are you the one when I try luck I wish I'd find? Oh, I, I how can I love when I've been hurt a hundred times? For you, I give it one more try.
운전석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토. 저 사실 미니 이 버스에서 캠핑카 중에 오토로 돼 있는 차는 처음 봤어. 뭐 영상을 봐도 거의 스틱이고 또 스틱 운전을 어떻게 해야 되냐 막 고민들 하셨는데 오토로 돼 있고, 운전석하고 조수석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도 다 세븐캠핑카 자체에서 이렇게 리무진 시트로 다 제작을 하시는 것 같아요. 상당히 인상적이고 리무진 시트도 음, 잘 만드신 거. 아, 이거 좀 부럽다.
이게, 이게 차는 새 차는 아니라 중고차를 가지고 제작하는 거다 보니까 조금 이런 부분들은 음, 다른 게 좀 있네요. 거실 공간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음, 별도의 이제 뒤에 이 등받이는 없지만 어, 두 분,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순정 시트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린 아이들이 있는 경우 이제 대체적으로 유저분들이 캠핑카를 선택을 하시기 전에 아, 아이들을 데리고 어, 차를 태웠을 때 안정적인 부분은 어떻게 하나요? 하는 고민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뭐 그런 경우는 이제 칸 기반 캠핑카도 말씀을 드리는데, 이 버스 캠핑카는 보니까 이 시트 자체가 순정 시트여서 이렇게 지금 안전벨트, 순정 안전벨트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이 레이아웃이 익숙해요. 왜냐면 제 차 레이아웃과 벙커만 없지 똑같아요. 똑같다 보니까 조금 이 거부감이 좀 덜해요. 이 차에 대한 거부감이 확실히 덜해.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저는 이거 일괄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이 옐로우 조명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제가 실제 지금 현재 타고 있는 제일모빌의 아우러스 나인 이를 선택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실내 조명이 옐로우 조명 톤이어서. 어, 근데 이 차도 제가 참 좋아하는 옐로우 톤 조명으로 돼 있어서 이것도 좀 인상적이고, 거실 같은 경우는 지금 보니까 이거는 침상으로도, 어, 침상으로도 변환이 되는 구조고, 어, 다른 차량에 비해서 잠시만요. 어. 제 차에 비해서는 측면 이 창이 상당히 넓어요. 이거는 정말 정말 넓어요. 그래서 개방성. 왜냐면 이렇게 뭐 뒤에 조수석, 그러니까 후면에 앉아서 정면을 바라봐도 개방성이 뛰어난데 측면까지 개방성이 넓어서 어떤 장거리 이동을 했을 때 조금 답답함은 확실히 덜할 것 같아요. 이것도 좀 인상적이고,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은 좀 위쪽에, 어머 이거 뭐야? 야, 이거 약간 세무 재질이네. 세무 재질로 돼 있고, 수납함은 음, 거실 수납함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어, 좀 넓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웬만한 짐들을 수납할 수 있는 세 개의 공간이 이렇게 위치가 돼 있고, 입구 쪽에 냉장고 같은 경우는 지금 입구 쪽에 이렇게 요거는 한 백오십 리터 정도 될 거예요. 백오십 리터 국산 냉장고가 이렇게 위치가 돼 있고, 어우, 냉동고 넓어서 좋다. 그리고 입구 위쪽으로는 어, 컨트롤 패널과 보일러, 그 다음에 청수 게이지, 태양광, 그 다음에 각종 버튼들. 그리고 해당 버스는 지금 육백 암페어. 이런 컨트롤 패널들은 사실 요즘에 아이오티 이런 시스템들도 많이 나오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그냥 이런 직관적인, 직관적인 컨트롤러를 더 선호해요. 보면은 웬만한 모든 차량에서 지금 컨트롤할 수 있는 것들이 한 곳에 집중이 돼 있어서 뭐 여기저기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곳에 모여져 있는 이런 부분도 상당히 인상적이고, 이런 청수나 오수, 어, 이거 오수 게이지도 있네.
청수 게이지도 사실 뭐 디지털도 좋지만 이런 아날로그로 봤을 때 시한성이 바로바로 확인이 돼서 이런 것도 상당히 좀 인상적이에요. 주방 같은 경우는 또, 음, 제 C클래스 제 차량보다는 약간 넓어요. 뭐 제가 보조 선반까지 이용한 정도의 사이즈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싱크볼도 어우, 상당히 넓, 넓고 깊어요. 거의 뭐 제가 보면 어, 항상 한 뼘, 두 뼘, 두 뼘에서 조금 더, 그 다음에 깊이는 거의 반 뼘 정도 깊이 있고, 수전도 상당히 좀 예쁜 걸로 돼 있고, 앞쪽에 이 주방 앞에는 창이 꼭 있어야 돼요. 왜냐면 어떤 조리를 했을 때 냄새나 연기가 났을 때 창을 살짝 열고, 상부에 보시면 이렇게 맥스팬이 있거든요. 그런 뭐 맥스팬을 in으로 하면은 바람이 들어오면서 이 창으로 빠져나가고, 아웃으로 하면은 밖에 바람을 당기면서 맥스팬으로 빨아당기는 음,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주방 쪽에는 항상 이렇게 창문과 맥스팬이 위치가 돼 있어야 되고, 주방도 보니까 상부에 이렇게 어떤 부식이나 어, 그릇들 이렇게 넣을 수 있게 어, 상부에 두 개, 두 개의 또 수납이 있고, 아래쪽으로 보니까 아래쪽은 이게 주방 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납장도 되지만 어떤 신발이나 이런 걸 보관할 수 있는 넓고 큰 어, 수납장이 위치가 돼 있고, 어, 하단으로도 보시면은 싱크대, 아이고, 싱크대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넓은, 그래, 칸칸이 있는 것보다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있으면 뭐 냄비 큰 거랑 막 이런 것도 다 넣을 수 있어서 싱크대 부분에 어떤 문제가 세-, 뭐 생겼을 때도 바로바로 조치가 가능하게, 어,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보니까 오밀조밀하게 이런 식으로 선반, 수납 공간은 어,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수납함 잘 돼 있네. 그 다음에 측면으로 또 원래는 제 차는 여기가 냉장고 자리인데 이 차 같은 경우도 보니까 옷장. 제가 사실 요즘에 캠핑카를 쓰면서 가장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런 옷장이라든지 어떤 수납 큰 장이 없다라는 거. 뭐 여기 이불이라든지 옷이라든지, 지금 이 사이즈 같은 경우도 사 인 가족이 두툼한 패딩 잠바를 걸어놔도 될 정도의 상당히 넓은, 넓은 공간이 돼 있어요. 이것도 캠핑카에 꼭 필요한 부분을 딱 짜임새 있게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상부에는 이렇게, 어, 전자레인지가 있고, 웬만한 캠핑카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요리를 담당하고 있죠. 어, 화장실 욕실 공간인데, 어, 지금 보면은, 아, 번쩍번쩍해. 금장. 금색으로 된 샤워 수전, 뭐 별도의 세면대는 없지만, 어, 그냥 샤워 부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수도가 나오는 공간이 위치가 돼 있고, 지금 고정식 변기 위치가 돼 있는데, 음, 이 화장실 욕실 공간은 상당히 넓어요. 제 차 기준보다 훨씬 넓어요. 뭐 엄마랑 아이가 들어가서 샤워를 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정도의 사이즈예요. 별도의 창은 없네요. 이 창 같은 경우는 뭐 제작사에 얘기를 하면 뭐 창문 같은 경우는 제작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상부에 이렇게 맥스팬, 이렇게 돌려서 여는 맥스팬이 이렇게 위치가 돼 있고, 템버도어, 사실 저도 이렇게 열고 닫는 건데 요번에 요거 제가 템버도어로 바꿨거든요. 공간 확보를 위해서는 템버도어, 뭐 방수 이런 것들 때문에 템버도어가 확실히 좋고 편해요. 이 공간 자체를 활용을 좀 하다 보니까 이 복도 공간은 사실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근데 저라면 복도 공간은 활용이 많지 않기 때문에 복도를 줄이고 실제 활용하는 이런 주방이나 화장실, 욕실 공간을 이렇게 넓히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침상 한번 가볼게요. 침상은 음, 좀 인상적인 건 저는 침상이 상당히 높아요. 왜냐하면 침상이 높은 만큼 그 아래에 적재 공간이 이제 넓어지는데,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희 아이들은 어떤 걸 밟고 올라가야 되는데, 어, 지금 해당 이 세븐모터스 캠핑카는 별도 아이들이 그냥 올라갈 수 있는 구조고, 침상이 엄청 넓어요. 지금 제 차보다는 거의 한 육십, 칠십 센티미터 이상, 어, 그 정도 넓고, 성인 세 분이 누워도 넉넉한 공간이고, 사 인, 엄마, 아빠, 아이 둘까지 충분히 뭐 가로든 세로든 누워서 생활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넓게 평상 스타일로 돼 있어서 아이들이 있는 경우는 뭐, 뭐 실내에서 활동할 때 여기 그냥 애들 놀이터, 거의 놀이터 수준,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캐리어, 캐리어 지금 가정용 에어컨이 돼 있고, 여기는 추워. 확실히 추워. 이거 제 차에서 느껴보지 못한 냉기야. 예, 확실히 효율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침상 공간 상부에도 장이 지금 네 칸, 네 칸 위치가 돼 있어서 뭐 어떤 의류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게 돼 있고, 후면 같은 경우도 이런 공간에 다 어, 어떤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다 확보가 돼 있어요. 수납 공간은 어, 클래스 A 타입도 수납 공간이 훌륭하다. 이쪽은 인상적인 게 상부에 장을 따로 만들지 않고 이 봉으로 해두셨는데, 어떤 옷걸이를 걸어서 옷을 이렇게 건네든지 빨래를 하고 널어놓는다든지 그런 공간을 고려해서 봉으로 하셨나? 이거는 제가 왜, 그, 왜 이렇게 하셨는지는 모르겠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도 좌우측으로 넓은 창이 위치가 돼 있고, 이쪽 아래쪽이 기계, 기계실 설비로 돼 있고, 이쪽은 이제 청수통과 이제 기계실로 돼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 후면에서 봤던 화물 그 짐칸이 실내에서도 요거를 열고, 어, 여기서 바로 뒤에 있는 아이씨야 이렇게 보이시죠? 응. 뒤에 있는 짐을 굳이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안에서, 어, 안에서 이렇게 꺼낼 수 있게, 어, 실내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것도 좀 인상적이다. 세븐 캠핑카에 와서 이런 A클래스 기반 캠핑카를 처음으로, 처음으로 제가 한번 살펴봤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븐 캠핑카 자체의 레이아웃은 뭐 저한테 상당히 익숙한 레이아웃이어서 거부감이 상당히 없었고, 버스라고 해서 뭐 많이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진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뭐 캠핑카 상당히 좀, 음, 처음 보지만, 어, 잘 만들고 디테일과 이런 부분이 어, 상당히 좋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A클래스 이런 미니버스 기반의 캠핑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뭐 이 차의 자세한 정보를 말씀드리진 않았잖아요. 조금 더 세부적이고 자세한 정보는 해당 업체에 문의해서, 어, 구입하시는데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음, 이 영상도 이제 제가 촬영을 하지만 뭐 편집을 해서 올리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 이월달 겨울에 영상을 올리고 제가 상당히 오랜만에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육 개월 만에 영상 촬영을 하는데, 또 제가 본의 아니게 좀 일을 하다가 손을 다쳐서 한 한 달 정도는 제가 지금 오른손을 지금도 사실 아직 완전치는 않은데 손을 좀 다쳐서 어떤 좀 이 손으로 하는 것들을 할 수 없는 좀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본의 아니게 카메라나 이런 걸 들 수도 없는 상황이고, 사실 이게 컴퓨터 마우스도 못 잡아서 거의 한 달, 한 사십 일 정도, 한 두 달 조금 안 되는 시간을 일도 못하는 좀 시간을 가졌었어요. 그리고 또 저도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상당히 좀 바쁜 기간이어서 조금 더 일 쪽에 시간을 많이 쓰다 보니까 좀 본의 아니게 좀 유튜브를 많이 못하게 됐어요. 그래서 좀 오랜만에 이렇게 뭐 영상 올리고 찾아뵙는 점에 대해서는 상당히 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하-, 뭐 영상 여기까지 예, 하고 제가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s not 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you. Not doing well, don't know where you are, 'cause you're not here. It's been way too long.